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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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하... 소개할 것이 있어요. 자, 여기서 홈에 검색에서 태훈 테론? 테론이 아닌데 태훈 티비를 검색하세요. 그리고 여기 유튜브 크리에이터 태훈 티비, 여기 태훈 티비하고 하트 돼 있는 이걸 누르세요. 하, 여기가 저희 사촌 형이 올린 건데 여기 제가 나오네요. <laughs> 우리 사촌 형이 추석 때 무줄 갖는 걸 올렸어요. 자, 그럼 이 영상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촌 형은 <laughs> 지금 이게 왜 나오지? 뭐 대충 이런 영상입니다. 영 저번 영상 보고 저번 영상이 다음날 the next day. 그럼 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숙소가 여기 되게 좋았어요. 저도 같은 숙소였는데 우리 사촌 형이 사촌 형이 여기 하필 여기 아주 좋은 데 예약해가지고 숙소가 아주 좋았어요. 유해 보였어요. 근데 저가 나오겠죠? 저, 저가 나오죠?
자, 많이 먹어라.
아니 왜 이렇게 나온 거야? 저기 동우야 많이 왜 이렇게 나온 거야?
태훈이 여기 와서 좋으니?
우리 사촌형 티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동우는 여기 와서 어때? 어? 좋아? 지훈이는 여기 와서 어떠니?
내가 한 짓인데 얘가 기억을 하네.
십일월까지
<laughs>
태연아, 손. 어, 지훈아. 태연아한테 사진. 어, 태연아. 조심, 태연아,
내 아이디어로! 안 돼!
어떻게 만들었는데? 몇 장이나 만들었는데?
몇 장이나 만들었더라? 엄청 셀 수 없이.
하하하하. 이거 스피드 퀴즈 할 때요. <laughs> 이거 저는 제가 좀 우쭐해 하는 거죠. 이렇게 윷놀이와 스피드 퀴즈를 해요. 아, 안 돼. 아, 뭐야 이거. 왜 이러는 거지? 왜 이래 된 걸까요? 이게 아닌데요.
아, 우리가 왜 이렇게 못하지?
드럼? 드럼 정답. 비행기. 비행기 정답.
제가 지훈이랑, 지훈이가 제 동생이에요.
네! 네. 힌트는 아주 비슷한 거.
그래서 저희 일 등은 저희입니다.
드럼? 아니지, 드럼 말고 뭐고 저거? 피. 끝났다.
네 개.
트럼펫.
네 개.
좋아요. 유튜브가 이렇게 사진이 집에, 우리 집에 있습니다. 넥스트 데이. 자, 그러면 이 편으로 가볼까요? 아, 여기 이 편으로 가보시면 됐다. 태훈티비에서 이번 콘종이 진짜 지겹다. 이건 우리가 어, 구름으로 올라간 영상인데요. 또 이거 저번 영상으로 고 이거예요. 얘기했죠. 네, 여긴 본디랜드라고 곤충박물관이 있어요. 거기 곤충 아니고 우주인데 지금 우리는 이제 구름 위로 올라간답니다. 구름 위로 올라간 소감은 엄청 덥고 빨리 내려가고 싶었습니다. 하도 구름 위로 올라가고 싶다 했는데 후회했습니다. 저는. <laughs> 뭐 경치는 좋네요. 그래도 경치 좋았어요. 네, 엄청 꿀이었죠.
사진.
다음번엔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진이 하필이면 엄마 폰에, 엄마 폰이 아니라 컴퓨터에 있거든요. 컴퓨터에.
컴퓨터에 쓰면
아, 지금 우리는 구름 위로 들어왔습니다. 지훈아 조용. 음, 이제 나갑니다.
구름 위로 나갈 것입니다. 저희는 어떻게든 구름 위에, 자 봐봐요. 우린 지금 구름 위에 올라오고 있어요. 우린 이제 구름 위로 올라올 것이에요. 태훈이 형과 내, 나와 내 동생이 이렇게 구름 위에 올라왔습니다. 보이시나요? 지금 저희는 구름 위로 올라왔습니다. 태훈이 형이 지금 이거 찍어서 그렇고 지금 저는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laughs> 저는요 그냥 케이블카 안에서 경치 구경하고 조용하게 놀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사촌 형이 유튜브 크리에이터라 가지고 이 덕유산에 보면 내 동생 지훈이가 있고요.
태훈아! 거기 떨어진다!
저는요 여기서 그냥 경치를 구경하고 있었어요. 아주 멋있어요.
태훈아, 여기 한번 봐라.
여기 봐봐, 여기 저 있죠? 지금 아빠가 <laughs> 왜 하필 이런 장면 찍는 거야? 아빠가 내 잠바를 드는. 여기로 올라가면 경치가 끝, 장난이 아니죠. 향적봉이에요, 향적봉. 엄청 멋있죠? 여러분도 한번 꼭 태어나서 꼭 가봐야 돼. 무주 덕유산입니다. 저희는 무주 그 프린스 펜션이지만 덕유산 리조트가 더 여기 덕유산과 가깝기 때문에 그곳이 좋다 합니다. 그렇지만 펜션이 더 좋습니다. 이제 펜션에서 제일 좋은 데는 있잖아요. 그 어디였지? 어, 어 누에도 말고 신농, 아니 신농수가 뭐야? 어디, 어디 무슨 방향인지 모르겠지만 이 층도 있어요. 어때요? 경치가 장난 아니죠? 나중에 곤충박물관에 갔다가 와가지고 저는 뭐 여기가 곤충박물관이라고 합니다. 곤충박물관에는 뭐 그냥 곤충들이 있는 거고 멸종위기종들도 있고 여기 저랑 사촌 형이죠? 찍은 사진들이 이렇게 있어요. 우리 사촌 형이 찍은 거죠. 그리고 저건 저는 찍었어요. 여기서 거의 다 찍었어요. 우리 사촌 형이 딱 거기서 찍고 이젠 불이나 피우고 뭐. 방 옆에 바, 바베큐장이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렇게 삼 일을 거쳐서 저는 여기서 지냈습니다. 그 다음에 할아버지 할머니들 그리고
아! 어, 살살, 살살.
어, 형아, 내 머리에서 연기 안 나?
안 나.
다 찍었어요?
어, 다 찍었다.
이제 맛있게 고기, 고기와 막창을 구웠다고 합니다.
형아는 소주야, 소주야. 난 이 정도야. 음, 너는 이 정도.
그리고 콘치즈와 소시지.
산불 안전하고. 아, 네. 이걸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여기 태훈티비에 다른 영상도 많으니까 여기 다 보면 스피로 미니 리뷰도 재밌고요. 얘 무주여행, 하남 스타필드, 무주여행과 무주여행, 무주여행은 여러분도 좀 봐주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암면도 재밌고요. 코스트코, 여기 봐봐요. 공명, 단풍잎 배그, 여기는 오프닝들, 음, 태훈이 형이 그거 채널 소개 영상도 있고, 피아노 이천사 년에서 이천십칠 년까지, 그 다음에 서울숲 스케이트장에서, 그 다음에 스케이트보드장에서 힐리스 타기, 뭐 태훈이 형의 이걸 영, 채널 영상을 보면 거의 뭐 힐리스 이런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